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의 이야기는 뭘까요?
오늘의 이야기는 종이봉지 공주입니다. 엘리자베스는 아름다운 공주였습니다. 엘리자베스 공주는 성에 살았지요. 그 성에는 비싸고 좋은 옷들이 많았습니다. 또 공주는 로널드 왕자 결혼하기로 되어 있었죠.
와, 둘이 결혼하기로 되어 있었구나.
응.
어느 날 무서운 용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. 용은 공주의 성을 부수고 뜨거운 불길을 내뿜어 공주의 옷을 몽땅 태워버렸지요. 그리고 로널드 왕자를 잡아갔습니다. 공주는 용을 뒤쫓아가서 왕자를 구해오기로 했습니다. 그런데 옷이 몽땅 다 타버려서 입을 곳이 없었지요. 공주는 사방을 둘러보았습니다. 그때 종이봉지 한 장이 눈에 띄었습니다. 공주는 종이봉지를 주워 입고 용을 찾아 나섰습니다. 마침내 공주는 큰 문이 달린 동굴 앞에 다다랐습니다. 큰 문에는 커다란 문고리가 달려 있었지요. 공주는 문고리를 잡고 문을 쿵쿵 두드렸습니다. 용이 문 밖으로 삐죽 코를 내밀었습니다.
와, 공주님이시로군. 난 공주를 좋아하지. 그런데 오늘은 이미 성 한 채를 통째로 삼켜서 배가 부른걸. 게다가 난 지금 몹시 바빠. 그러니까 내일 다시 와.
용은 문을 쾅 닫았습니다. 그 바람에 공주는 하마터면 문에 코를 찔 뻔했지요. 와, 여기 공주 정말 대단한 것 같은데? 용은 뭐가 그렇게 바쁘다고 그러는 걸까?
혹시 먹을 게 많아가지고 바쁜 게 아닐까?
헉, 어머, 잡아먹느라 바쁜 거야? 우와, 너무 섬찟하다.
응.
공주는 문고리를 잡고 다시 문을 쿵쿵 두드렸습니다. 용이 또 문 밖으로 삐죽 코를 내밀었습니다.
가라니까. 난 공주를 좋아하지만 오늘은 이미 성 한 채를 통째로 삼켰다니까. 게다가 난 지금 몹시 바빠. 그러니까 내일 다시 와.
공주가 용에게 물었습니다. 잠깐만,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머리가 좋고 가장 용감한 용이라던데 정말이니?
그럼 정말이지.
내가 불을 한번 내뿜으면 숲 10군데가 한꺼번에 타버린다던데 정말이니?
그럼 정말이지. 용은 숨을 깊이 몰아쉬더니 불을 활활 불을 내뿜었습니다. 숲 50군데가 한꺼번에 불을 타버렸습니다.
공주는 또 물었습니다. 용아, 내가 하늘로 날아오르면 10초 만에 세상을 한 바퀴 돌아올 수 있다던데 그것도 정말이니?
아참, 정말이라니까.
용은 훌쩍 날아올라 꼭 10초 만에 세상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용은 몹시 지쳐서 돌아왔습니다. 공주가 말했습니다.
너 참 멋지구나. 한 번 더 해봐.
용은 이제 너무 지쳐서 말도 못하고 픽 쓰러지더니 골아 떨어졌습니다. 공주는 작은 소리로 용아! 하고 불렀습니다. 용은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. 공주는 용의 귀에다 머리를 들이밀고 못 참고 소리쳤습니다.
예, 용아!
하지만 용은 너무 지쳐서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.
드디어 왕자를 구할 수 있게 되나봐. 로날드 왕자가 야, 나 좀 구해줘! 라고 하고 있어.
아, 정말 기쁜 일이다.
공주는 지금 마음이 어떨까?
아주 기뻤을 것 같은데.
그지?
공주는 훌쩍 용을 뛰어넘어 동굴문을 열었습니다. 동굴 안에는 로널드 왕자가 있었지요. 왕자는 공주를 보더니 대뜸 이렇게 말했습니다.
엘리자베스, 너 꼴이 엉망이구나. 아이고, 탄내야. 머리는 온통 헝클어지고 더럽고 찢어진 종이봉지나 걸치고 있고 진짜 공주처럼 챙겨 입고 다시 와. 공주가 말했습니다. 그래, 로널드, 넌 옷도 멋지고 머리도 단정해. 진짜 왕자 같아. 하지만 넌 겉만 번지르르한 껍데기야.
이렇게 해서 두 사람은 결국 결혼하지 않았지요.
우와! 진짜 공주는 현명하다.
맞아. 근데 로널드 왕자는 어떻게 됐을까?
공주가 그냥 구해주지 않고 그 용이 사는 성에다 그냥 내버려두고 공주 혼자 떠났을 것 같아.
그래?
응, 잘 됐다. 발로 뻥 차버려서. 우리 뭐 해야 되죠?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꾹! 꾹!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.
안녕!
안녕!
우리 뒷이야기 우리 얘기하러 가자.
그래, 랄랄랄랄라.
왕자는 어떻게 됐을까? 용왕은 어떻게 됐을까? 공주는 결혼할 수 있었을까? 근데 말이야, 이상한 점이 있다? 옛날에는 왕자가 공주를 구하러 가잖아.
응. 응.
근데 여기서는 공주가 왕자를 구해오기로 했대.
응.
어떻게 된 걸까?
그러게, 뭔가 바뀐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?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? 공주는 왕자든 좀 더 용감한 사람이 구하러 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.
맞아. 그러면 되겠네. 항상 왕자라고 힘이 센 것도 아니고 공주라고 항상 나약한 것도 아니잖아.
응.
공주의 용기는 어디서 나오는 걸까?
로널드 왕자를 구하는 마음에서 생기는 건가 봐.
와, 사랑의 힘으로 용기가 막 뿜어져 나오는 거야?
응.
야, 우리도 사랑하는 힘을 기르자.
그래.
러브 파워!
러브 파워!
근데 용은 왜 공주가 자꾸 시키는 대로 뭐 할 수 있겠니? 하면 왜 자꾸 하는 걸까?
용은 칭찬받는 걸 좋아해서 막 칭찬받으려고 계속 했나 봐.
그동안 그럼 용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 실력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었나 봐.
맞아.